안녕하세요, 뉴질맘입니다. 지난 뉴질맘의 오전 일상에 이어서 오늘은 오후 일상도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오늘은 유치원에서 Matariki행사가 있는 날인데요. 먼저 유치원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유치원에 도착하니까 아이들이 한참 무슨 놀이를 하고 있던데요. 뭐죠? 이 친숙한 놀이는? <laughs> 한국의 수건 돌리기랑 매우 비슷한 놀이인데요. 이거 전 세계 놀이인가요?
And as we are celebrating Matariki, for many of us, it's the thirty-first of December we celebrate, and first of January is our new year.
헤드티처의 인사와 함께 마타리키 행사는 시작했습니다. 아이들이 준비한 노래와 공연들이 이어졌고요. 마타리키 별에 대해 이야기해 주셨어요. 그리고 아이들이 성경 암송을 준비했는지 큰 아이들이 나와서 발표를 하더라고요. 우리 쑥스러움 많은 사랑이, 사랑이도 도전합니다. 우와, 선생님도 진심 놀라신 것 같아요.
나도 할 거야.
우리 리나도 용감하게 성공했어요. 아이들 공연 이후에는 선생님들이 준비한 전통 음식을 먹었고요.
사랑이 잘했다, 야.
근데 나, 나는 못할 것 같, 못할 것 같았는데.
어.
그러니까 진짜 잘했어. 이야, 진짜 잘했어.
우리 사랑이 리나 너무 잘했어요. 엄마 감마테 감마테 하는 거 봤잖아. <laughs>
이제 셋이 유치원을 마치고 집으로 돌아가는 길입니다.
아까 앞에 나가서 마이크 잡고, 이야, 그거 다 외워서 했어?
옛날에 했어.
맞아, 리나도 했어. 엄마 봤어.
친구들 누나는 다 연습했는데 나만 안 했거든.
어.
나가 제일 잘했는데.
어, 너는 연습을 안 했어? 그, 어, <laughs> 너가 제일 잘해?
근데 나가 제일 잘해.
사랑이는 연습도 안 하고 발표했다고 엄청 뿌듯해하네요.
야, 연습, 연습도 안 했는데 너가 제일 잘했어? 이야, 대단한데?
니는 연습했어.
낮잠이라고는 없는 아이들이기 때문에 낮에도 꽉 찬 일정이에요.
엄마 안 도와주세요.
안 도와줘도 돼?
네.
리나 혼자 할 수 있어?
나 다시 가야 돼. 아, 색상인 거 아니야. 아, 리나! 색상 아니야. 아! 리나 색상 아니야.
해도 돼.
리나 스톱! 다른 색깔. 예쁘게, 예쁘게 만들려면. 아니야, 안 도와주는데. 안 도와주는데. 아, 이 색깔
혼자 힘으로 하고 싶은 리나와 뭐든 정확해야 되는 사랑이, 이 둘 사이에는 항상 중재가 필요해요.
어, 알았어. 리나 혼자 해. 언니는 언니 거 할 거니까 리나는 리나 거 해.
언니의 도움 따위는 필요 없답니다.
언니가 해줬어.
<laughs>
펜 줬다고? <laughs> 리나는 그걸로 할 거야?
안 돼. 니, 니 혼자 해.
리나 가지고 있는 거 무슨 색깔이야?
핑크색.
어, 그래, 그걸로 해.
아, 그거 핑크 아니야. 니나 그거 핑크, 핑크 아니야, 니나. 니나 그거 핑크 아니라고.
이십일 개월 차의 연년생 자매이지만 달라도 참 다른 자매예요.
핑크야. 예쁘다.
아이들이 색칠놀이 하는 동안 저는 저녁 준비를 할게요. 오늘의 메뉴는 데리야끼 치킨 꼬지. 닭다리살을 먹기 좋게 잘라서 그냥 구워도 되지만 꼬지에 꽂으면 잘 먹을까 싶어서 번거롭게 한번 해봅니다. 요리할 때 꼭 나타나는 우리 사랑이, 나머지는 사랑이에게 맡겨봅니다.
치킨 맛있어요?
응. 네, 네.
오.
니나 왜 잠을
헉, 벌써 위에는 다 먹었어?
이렇게 먹는데?
응, 천천히 많이 먹어요.
좀 맛있어.
오, 엄마 성공했다, 그지?
맛있다. 엄마 고마워요. 엄마, 엄마 고마워요.
뭐라고요?
엄마 고마워.
잘 먹었죠? 고마워요.
사실 데리야끼 치킨은 여러 번
뭐요?
많이 먹어요.
해줬었는데요.
뭐요?
이렇게 꼬지에 꽂아주니까 엄청 잘 먹네요.
엄마, 맛있어.
<laughs>
엄마, 매운 거세요. 맛있어.
맛있어.
마오리 엄마가 알아?
멍멍이?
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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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뿌리.
마오리는 모르는데? 어? 후리?
아이들의 언어 습득력은 제가 따라갈 수 없지만 스스로 위로해봅니다.
어, 그렇구나. 우와, 사랑이 리나 마오리 말도 배워.
엄마는 한국말 잘해. <laughs>
음, 봐봐.
우와. 언니 끝났대. 리나도 끝? 아이고, 잘 먹었어요. 잘 먹었습니다 해야지 너희가. <laughs>
어른들이 식사하는 동안 우리 사랑이 리나는 마음껏 봅니다. 유튜브 혼자 리모컨 잡고 보고 싶은 거 용케 찾아 잘 보더라고요. 유튜브 피할 수 없다면 개수 제한은 해야겠죠? 보기 전에 사랑이가 이거 긴 거야? 하고 물어보긴 하지만요. 저녁 먹은 이후에는 아이들과 앉아서 시편 필사를 했는데요. 한국에서 시편 필사 릴레이 하잖아요. 엄마 옆에서 사랑이도 한 절 쓰고 있는데요.
You
우야, 다 썼다 사랑이.
are the light of the world.
사랑이는 시편 팔십구 편 이십육 절 썼어. 잘했어요. 엄마는 계속 쓸게. 리나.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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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여기.
잠깐만.
하나 더 줘.
리나 뭐예요?
이렇게. 엄마, 엄마, 한 개만.
아이들과 함께 숨은 그림 찾기도 했어요.
찾았대, 사랑. 오, 찾았네, 리나. 예. 사랑, 엄마 아이스크림 찾았어.
할머니 덕분에 한국 홍삼 주스 들이키는 우리 사랑이 리나.
나왔어?
할머니 감사합니다.
그렇게 해야 나와, 리나? 다시 해봐, 리나. 어떻게 했죠?
이제 드디어 씻을 시간이에요. 이제 하루의 끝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어?
이건도, 이건도. What happened? The clear of glory of God. Ye are the light of the world. 지금 손 씻고 세수만 해야 돼. 지금 선크림 발랐어요. 비누가 떨어졌어 지금. 제 손 씻고 있어요. 그치?
세수했어?
응.
어?
했어.
진짜?
응. 이럴 거야.
엄마가 한 번만 다시 해줘도 될까?
아니, 아니, 언니 이거
엄마한테 딱 걸렸어요.
엄마 이럴 거야? 엄마 이럴 거야? 엄마 사랑해. 엄마 아빠 사랑해.
이렇게 사랑의 리나 그리고 저의 오후 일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가자요. 빠빠이.
참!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